예, 오늘은 저희 집 SM6 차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택시부활차로 구매를 했고요. 19만 킬로가량 주행한 차량을 600만 원에 구매했습니다. 아주 저렴한 금액에 이제 구매를 했고요. 차량은 엔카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엔카에서 최저가로 검색해서 구매를 했고요. 차량 컨디션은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앞뒤 타이어가 다 닳아 있어서 중고로 12만 원 주고 앞뒤 타이어를 2021년 42주차, 45주차 사이에 있는 타이어 4짝을 12만 원 주고 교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고나라에서 이렇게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가 있었고요. 저희 차량은 이제 가스 차량이다 보니까 연비도 이렇게 나쁘진 않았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뭐 차량 컨디션도 나쁘진 않았어요. 이제 택시로 딱 만 3년을 주행한 차량이었는데 3년 주행하고 이제 판매한 차량을 제가 이제 바로 구매를 한 케이스였고요. 차량을 처음 구매했을 때 타이어는 많이 닳아 있고, 그리고 옆에도 많이 찢어져 있고, 그래서 타이어는 바로 교체를 했습니다. 저 안전상 바로 교체를 했고요. 하지만 중고치고는 굉장히 상태가 괜찮은 걸 좀 저렴한 금액에 구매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차량은 뭐 외관은 군데군데 이제 기스가 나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그런 것들은 뭐 감안을 했고요. 뭐 저렇게 백미러도 좀 기스가 있는데 저런 건 이제 붓펜으로 좀 터치해서 터치업을 하면은 이제 쉽게 가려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펜더 부분도 이제 기스가 있는데 저런 부분은 크게 뭐 신경을 쓰지는 않았고요. 사고는 뒤에 트렁크 쪽에 사고가 있었는데 뭐 전방 사고가 아니다 보니까 그것도 뭐 크게 뭐 개의치 않고 구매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실내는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이제 택시 부활차다 보니까 옵션도 하나도 없고 거의 대부분 뭐 옵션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에어백도 이제 운전석, 조수석 두 개밖에 없었고요. 그리고 뭐 특별하게 뭐 소개해드릴 것만한 건 없는데 특이한 점은 이제 앞에 내비게이션을 사제로 이제 매립을 하셨더라고요. 그리고 저 앞에 뭐 택시 부활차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구멍이 뚫린 자국들이 좀 곳곳에 남아 있어서 저런 것들은 이제 나중에 다 이제 복원을 좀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키도 이제 저 폴딩 키 방식이에요. 그래서 스마트 키가 아니다 보니까 좀 불편한 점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키를 on하고 시동을 걸어보니까 엔진 소리도 좀 굉장히 조용한 편이었고, 키로수에 비해서 특별하게 크게 뭐 이음이 들리거나 좀 뭐 불쾌한 뭐 잡소리가 들리거나 그런 건 없었습니다. RPM도 헌팅 현상이라고 하죠. RPM이 이제 덜덜 떨거나 뭐 그런 현상도 없었고, RPM도 좀 안정적으로 잘 유지가 되는 게 차량 컨디션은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뭐 내비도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매립되어 있었고, 나머지는 뭐 썬루프도 없고 다 그냥 거의 깡통 옵션이다 보니까 이제 하나씩 하나씩 채워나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 깡통 옵션인데도 특이하게 또 에어컨은 또 풀 오토 에어컨이더라고요. 또 좌우 운전석, 조수석 독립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서 좀 특이한 점이었고요. 그 외에 뭐 기타 뭐 다른 옵션들은 전혀 없다 보니까 따로 이제 내장 부분에서는 소개해 드릴 건 없고, 엔진룸을 보시면은 이제 LPI 엔진이다 보니까 저렇게 보시면 뭐 가스 배관도 보이고, 그리고 뭐 부동액도 이렇게 좀 깨끗하게 잘 관리가 돼 있어서 좀 택시 운전하시는 분 치고는 또 차량 관리를 좀 잘 하신 것 같더라고요. 또 부동액에도 녹물 같은 것도 전혀 없었고, 그리고 뭐 엔진 쪽에도 뭐 특별한 누유는 없었는데 저 타이밍 체인 커버 쪽에 누유가 좀 발견돼서 그건 나중에 이제 보증 수리로 이제 수리를 진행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뭐 엔진 오일 캡을 열어보니까 안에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3년밖에 주행을 안 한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쪽은 많이 좀 괜찮은 편이었고요. 그리고 엔진 마운트도 뭐 크게 뭐 많이 주저앉거나 좀 그렇게 뭐 상태가 나빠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도 보니까 배터리도 2022년 3월에 교환을 한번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배터리 상태도 이렇게 당장 교환하지 않아도 될 만큼 상태가 나쁘지 않았고요. 브레이크 액은 한 절반 정도 내려와 있는 거 보니까 브레이크 패드가 한 반 이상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브레이크 패드는 앞뒤 네 쪽 다 이제 셀프로 교환을 해줄 예정이고요. 그리고 휀다 쪽은 이렇게 볼트가 풀린 자국이 양쪽 다 없었어요. 그래서 앞쪽 사고는 뭐 전혀 없었던 것 같고 범퍼는 한번 도색을 한 것 같은데 저 휀다까지 풀 만큼 큰 사고는 앞쪽 사고는 없었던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성능 기록부상에도 앞쪽 사고는 없는 걸로 나와 있었고요. 그래서 엔진 쪽은 상당히 좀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된 차량으로 특별하게 엔진 쪽 데미지가 뭐 먹은 그런 차량은 아닌 걸로 보였고요. 그리고 뭐 라이트도 뭐 LED 라이트가 아니라 일반 전구가 들어간 라이트라서 뭐 특별하게 좀 이렇게 뭐 과시용으로 타기보다는 좀 가성비로 타기 적합한 차량이고요. 저 안개등도 안 들어가 있고 그래서 옵션은 뭐 좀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저렴한 금액에 19년식 차량을 600만 원에 운행할 수 있다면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가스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도넛 탱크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트렁크를 굉장히 넓게 쓸 수가 있어요. 보시면 트렁크가 골프백 기준으로 한 3개 정도는 세로로 이렇게 넣으면 3개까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트렁크가 가스차에 비해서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이 도넛 트렁크만의 장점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 차량 이제 SM6 2019년식 차량을 600만 원에 엔카에서 구매한 것 후기를 좀 소개해드렸고요. 앞으로 이제 이 택시부활차 그랜저 HG에 이어서 SM6도 많이 소개해드릴 테니까요. 앞으로 구독하시면서 저희 집 차량을 하나씩 꾸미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